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열어주시며 또 희망찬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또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기쁨으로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립니다. 성령님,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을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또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사무엘상 24장입니다. 1절부터 22절인데요. <clears throat> 좀 길어서 제가 1절부터 묵상을 곧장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24장 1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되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자, <clears throat> 사울이 다윗을 쫓아서 마온 광야 아라바의 산을 완전히 포위하게 되죠. 그런데 그 포위망을 좁히다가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할 수 없이 사울은 블레셋을 막으려고 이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갔다가 돌아오는 사이 다윗은 또 다른 곳으로 당연히 피했겠지요. 그 피한 곳이 엔게디 광야입니다. 엔게디 광야. 성지순례 가면 이 엔게디 광야는 꼭 가보게 되죠. 그곳에 가면은 사실 요즘은 그곳에 그 작은 폭포가 있고 물이 있어서 아주 유명한 여름 그 무더위를 식혀주는 관광지이면서 휴양지와 같은, 물론 이제 큰 곳은 아니고 좁은 곳이지만 이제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엔게디로 들어가죠. 지금까지 다윗이 계속 그 광야의 삶을 시작한 이후 이곳저곳으로 계속 옮겨가는 것을 우리가 보았죠. 노베에 갔다가 아둘람 굴에 들어갔다가 그일라 성읍에 블레셋을 물리쳤다가 그곳에서 또 도망하고 십광야에 갔다가 또 마온 광야까지 갔다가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인 엔게디 광야에 들어옵니다.
자, 엔게디 광야 쪽에는 이제 큰 굴이 있고, 물론 이 지역에는 굴이 여러 곳에 곳곳에 있어요. 이제 그 중에 아주 큰 굴이 또 있었습니다. 근데 사울이 이것을 알고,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것을 알고 군사 3,000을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2절이죠. 3,000명을 거느리고 이제 다윗을 찾으러 와서 들염소 바위, 그 당시 알려진 바위의 이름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아마 특별한 바위였던 것 같습니다. 그 염소 바위로 가다가 한 큰 굴을 만나게 됩니다. 이 큰 굴을 만날 때 이제 3절에 보니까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예전 성경에서는 발을 가리러 이 굴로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성경에서 보통 이제 뒤를 보러 들어간다라고 번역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수면을 취하러, 잠을 자러 들어갔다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제 대부분은 뒤를 보러 들어간 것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마침 그 굴 안쪽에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뒤를 보러 굴로 <laughs> 들어갔는데 거기에는 이미 다윗과 그 부하들이 그 안쪽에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밖에서 들어가니까 안에 있는 것이 안 보이죠. 하지만 안에서는 밖에서 들어오는 사람이 그대로 실루엣이 다 누구인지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갔는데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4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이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말을 하신 구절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단지 좀 비슷하다고 하면 요나단이 이제 다윗에게 말한 그 20장의 구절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은 있지만 이런 구절을 찾을 수는 없어요. 어쨌든 다윗의 부하들이 다윗에게 말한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원수 갚을 기회를 주신다고 했는데 바로 지금이 그 시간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때 이곳에서 가만히 가서 4절 마지막에 보니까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다윗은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울을 죽일 기회가 왔는데 뒤를 보러 들어왔으니 부하들이 따라 들어오지 않았겠죠. 또 동굴이니까 부하들은 밖에서 있겠죠. 혼자 들어왔고 완전히 무장 해제된 상태입니다. 사울은 정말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다윗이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니라 그의 옷자락 끝을 이렇게 뚝 잘랐습니다.
부하들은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오늘이 드디어 복수의 날입니다. 라고 하는데 다윗은 다가가서 겨우 사울의 옷을 옷자락을 자른 겁니다. 여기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 단어를 잘 살펴보면은 사울이 입고 있는 겉옷자락이 아니라 사울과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사울은 뒤를 보려고 들어와서 겉옷자락을 벗어서 옆에다 놓았을 겁니다. 뒤를 보려면 거추장스럽죠. 그래서 겉옷자락을 그렇게 놓은 상태에서 다윗이 살짝 가서 그 옷을 자른 것이죠. 자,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옷을 자른 후에 마음이 찔렸어요. 5절에 보니까 사울의 옷자락을 뱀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찔려서. 자, 왜 마음이 찔렸을까요? 그 당시에 옷은, 특별히 왕이 입은 옷은 그 왕의 신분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하게 존경받는 그러한 복장이죠. 그런데 그 옷을 잘랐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왕권을 침해했다가도 볼 수 있고, 왕을 존중하지 않는 그러한 행위, 또 더 나아가서는 왕을 반역하는 행위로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윗은 옷자락을 자른 후에 이러한 일로 인해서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부하들에게 말하죠. 6절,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라. 또 그들에게 말하죠. 사울을 해하면 안 된다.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여기서 잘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를 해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를 존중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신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결코 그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공격하거나 원수를 갚거나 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부하들에게도 금지 명령을 내린 겁니다. 자, 사울이 이를 보고 굴 밖으로 내려가서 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다윗이 일어나서 굴 밖에 섭니다. 그리고 크게 외칩니다. 내 주 왕이여. 그러자 사울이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다 보지요. 그러자 다윗은 땅에 엎드려 왕에게 절을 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이 어찌하여 들으시니까?
왕이시여, 사람들이 다윗이 당신을 해하려 한다고 한 그 말을 당신이 듣고 계신 겁니다. 보십시오. 내가 당신을 해하였습니까? 라면서 다윗은 사울에게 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입니다. 사울은 깜짝 놀랐겠지요. 자기가 죽이려고 하는 다윗이 숨어있는 그 동굴에 들어갔다 나왔으니 자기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살아나온 거죠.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이제 그 부하 중에 왕을 죽여야 된다고 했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서 왕으로 세워진 자인데 어떻게 내가 해하겠느냐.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 제 부하에게 당신을 죽이라고 명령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그러면서 그가 왕의 옷자락 끝을 자른 것을 보여줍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던 것이죠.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왕이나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의 무고함을 그리고 자신의 진심을 이렇게 호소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왕과 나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은 사울 왕을 죽일 생각이 전혀 없다. 왕을 해할 생각이 전혀 없다. 오히려 자기는 이 모든 다윗과 그 사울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만을 바랄 뿐이지 내가 왕을 해하지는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다윗의 믿음, 훌륭한 믿음과 헌신이 있어요. 그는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있는 겁니다. 이 전체 상황을 하나님 손에 맡기고 있는 겁니다. 그가 지금 쫓기며 다니는 상황을 하나님께 맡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롭게 자신을 들어 보호하시고 세워주실 것을 기대하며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복수하고 자신이 하려는 것을 하지 않은 것이죠. 보복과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완전히 내어 맡긴 것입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은 저를 죽이려고 이렇게 하지만 여호와께서 저를 건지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저는 바랄 뿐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그 인생의 재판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오직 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뿐이었던 것이죠. 자, 다윗이 이렇게 말하자 사울이 깜짝 놀랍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사울의 눈물이 악어의 눈물이었을까요? 사울이 울었는데 왜 울었는지는 모릅니다. 정말로 여기 말한 것처럼 다윗이 정말 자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혀서 정신이 이상해지고 마음이 잘못되어서 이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웠기 때문에 울었는지 아니면 정말 다윗을 생각하면서 울었는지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울이 스스로 다윗의 의로움을 인정해 줍니다. 너는 나에게 이렇게 선대를 하는데 내가 너를 학대하니 너야말로 진짜 옳다, 내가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죠. 결국 다윗은 악을 선으로 대했고 사울은 선을 악으로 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아주 대조되는 모습이죠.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은 이 자리에서 다윗이 자신을 살려준 것이 너무도 놀랍고 고맙고 의롭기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여호와께서 네게 갚으시기를 원한다 라고 하면서 그를 축복하는 말을 해줍니다. 물론 사울의 이 말이 진심인지는 모르겠어요. 어쩌면 이 순간만은 또 진심이었겠죠. 왜냐하면 나중에 또 다시 다윗을 죽이려고 추적하는 모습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러나 이 순간만큼은 사울이 제정신이 돌아왔던 거예요. 그리고 다윗에게 이러한 말을 하였던 것이죠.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자, 드디어 사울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내 뒤를 이어 왕으로 세우실 것이다. 내가 이걸 알고 있다. 아니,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돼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구나. 안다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어떻게 다윗에게 이 왕위를 바르게 제대로 물려줄까를 생각해야 되죠. 그런데 사울은 오히려 다윗이 자기의 왕위를 빼앗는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버렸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행동을 계속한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안 것과 실제 삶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고 할 때 은혜를 받지만 내가 은혜 받은 것과 삶은 다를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대로 살기에 힘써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대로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기로 애쓰고 헌신할 때 우리는 온전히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진정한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울은 다윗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맹세하라. 요나단도 비슷하게 언약을 했죠. 내가 왕이 될 것을 내가 분명히 안다. 너는 왕이 될 텐데 그때 내 집안을 기억해다오. 사울 똑같이 말한 겁니다. 왜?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당시 왕이 됐다고 하면 새로운 왕조가 세워진 거죠. 다 사울의 아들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새로운 다윗 왕조예요. 그렇다면 이전의 왕족들은 다 멸하는 것이죠. 그 당시 이것이 일반적으로 아마 인류 역사에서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그러니 사울도 이제 다윗이 왕이 되면 사울 자신의 집안은 다 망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윗에게 선처를 구하는 거죠. 자비를 베풀어 주기를 구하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에게 맹세하였습니다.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집으로 돌아갔고 다윗과 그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갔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이죠. 자, 오늘 본문은 계속되는 다윗의 광야 생활에서 특별히 엔게디에 있었던 그런 아주 중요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윗은 이 광야 생활을 지금 이겨가고 있음을 볼 수 있어요. 광야의 고난과 위기와 아픔에 묻힌 것이 아니라 광야를 승리하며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광야에서 이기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보게 됩니다. 광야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거룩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굴에 들어왔을 때 이것이 사울에게 복수할 기회인지 아닌지를 분별해야 했습니다. 다윗 외에는 모두가 다 복수의 기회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분별하였습니다. 아, 이것은 복수의 기회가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을 테스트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오히려 사울의 호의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본 거죠. 다윗의 이 분별력이야말로 참으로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 분별력을 가졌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다윗은 늘 알고 추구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광야에서 이기는 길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것이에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신의 마음을 가졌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십에 그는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던 거죠. 그렇게 할 때 자신이 리더가 되었을 때 자신도 존경받게 될 것입니다. 그는 광야의 길에서 놓치지 않았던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초점이었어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었죠. 또한 광야에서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판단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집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을 구하는 겁니다. 사울에 대해서 다윗은 복수하지 않기로 했어요. 자기가 판단하지 않기로 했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기를 구하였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의로우심을, 공의로우심을 신뢰하였기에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길 수가 있었습니다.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긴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맡겨. 내가 원수를 갚는다고 하면 그 순간 내 마음은 후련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또 다른 자신 인생의 올무가 될 것입니다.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의롭게 살기에 힘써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의롭도록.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구할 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기 때문에. 자, 또한 광야에서 이기는 길은 끝까지 자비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선대하라는 거예요. 끝까지 선대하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이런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선대해야 합니다. 다윗은 끝까지 사울에 대해서 선대하였어요. 그는 끝까지 복수하지 않았어요. 원한을 갚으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악을 선으로 끝까지 대할 수 있는 이 마음이 광야에서 이기는 아주 중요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는 우리가 복수하고 앙갚음해야 될, 우리가 상처받고 힘든 그런 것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그러나 그때도 끝까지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는 그런 삶, 이렇게 된다면 그 광야의 삶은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의 길로 또 평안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사명을 잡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에 헌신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모든 일에 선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하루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신뢰하며 끝까지 모든 일을 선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를 이겨나가는 다윗이 보여주는 많은 삶의 방식 속에서 저희들이 우리의 삶에서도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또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저희들에게 거룩한 분별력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게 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의 판단을 구하고 선한 마음을 잃지 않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선하고 또 분별 있는 그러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